너무 더워서 이 포보 <clears throat> 여기 연습은 포기했고요. 엑드방에 대해서 이제 3년차 탔으니까 얘기를 잠깐 그냥 한번 해보면, <clears throat> 엑드방은 일단 듀얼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또 얘가 또 스쿠터예요. 그래서 스쿠터냐 바이크냐 그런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, 뭐 논란까지는 아니지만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스쿠터냐 뭐 바이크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은데, 분명한 건 혼다에서 스쿠터로 분류해 놨어요. 스쿠터로 분류를 해놨고, 하지만 6단 기어에 체인 구동력에 오프로드 성향도 있고, 그냥 바이크죠, 바이크. 바이크도 뭐 참 특이한 바이크죠, 특이한 바이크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엑드방 XADV가 처음에 제가 19년식을 이제 처음 제 신차를 산 건데, 뭐 소개를 보면은 입문자, 초보자 이렇게 초보자들한테 권하는 그런 게 많았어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초보자가 어떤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바이크를 잘 고수가 아니다, 바이크를 정말 잘 타는 사람 아니면 이 엑드방 갖고 도로는 탈 수 있어요. 도로는 탈 수 있지만 또 도로도 이 무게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타실 실력이 좀 있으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오프로드는 아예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엑드방 갖고서 오프로드보다는 그냥 on-road만 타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, 또 생각해보면은 오프로드를 타시겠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구력이 되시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가 굳이 엑드방 갖고 오프로드를 탈 이유가 없어요. KTM이나 아프리카 트윈이나 GS나 뭐 듀얼 바이크로 한다고 하면은 그걸로 가지, 이거 갖고서 오프로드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오프로드 성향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. 다 다녀요. 제가 우리 <clears throat> 네이버 NC카페 랠리에 꼬임에 빠져갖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초보 때 나갔는데 제가 못 탔지 얘는 다 넘어 다녔어요. 제가 대리를 3번 붙였는데, 대리운전 우리 팀에 계신 분들한테 대리를 3번 했어요.
근데 얘가 다 가요. 얘가 못 가는 게 아니야. 도강도 다 하고 언덕배기도 잘 치고 다 쳐요. 문제는 사람인 거죠, 사람. 근데 실력이 좋은 사람은 굳이 이 XADV를 선택 안 하겠죠, 이걸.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성향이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중고로다가 이렇게 막 팔고 다시 뭐 새로 사고 그런 거를 그렇게 제 성향이 아니에요. 제 성향이. 그래서 우리 이 친구는 그대로 그냥 가져갈 거예요. 앞으로도 뭐 계속 탈 수 있는 한 투어용으로는 굉장히 좋아요. 일단 <clears throat> 저는 주로 백스텝을 쓰는데 백스텝이 편해요, 저는. 그래서 백스텝을 쓰는데 하루에 막 500km 이상 달릴 때 요 앞에 발을 펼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엄청나게 아주 장점입니다. 장점. 아프리카 트윈 타시는 분들이나 뭐 GS 타시는 분들 어떨지 모르겠는데 발을 쭉 펴가지고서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거, 할리 데이비슨처럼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, 제가 23시간 반 동안 1413km인가 서울에서 목포시청 찍고, 그 다음에 부산시청 찍고, 속초시청 찍고, 서울 목동까지 23시간 30분 걸렸어요. 중간에 1시간 자고 속초 넘어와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1시간 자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서울로 복귀를 했는데, 그게 증명하는 거예요. 장거리 투어용으로 23시간 30분 동안 1400km를 넘게 탔다, 하루에. 그 정도로 가능한 거예요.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죠. 뭐 근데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게 앞에 백스텝에서 앞에 프론트 쪽으로다가 이렇게 다리를 펴서 스트레칭을 해줬다는 거. 무릎이 제일 아프거든요. 근데 뭐 1000km 넘어가니까 손목서부터 손바닥서부터 안 아픈 데가 없긴 없어요. 그런데 이제 그걸 다 참고 타는 거죠. 그런데 그만큼 얘는 장거리에 특화돼 있다. 그리고 XADV 이 엑드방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 타이어가 없어요. 저도 오프로드 타이어를 끼고 싶었는데 못 끼고, 순정 타이어도 <clears throat> 듀얼인데 오프로드 성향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그나마 요 피렐리 STR인가? 피렐리 타이어를 저는 이제 요것만 계속 끼는데, 이거 갖고서 뭐 GS 트로피처럼 그런 싱글 코스나 막 이런 데는 못 들어가, 실력만 좋으면 들어가요. 얘도 사실은 실력만 좋으면 못할 건 없어요. 엔진 출력이 뭐 낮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. 제가 볼 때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거지, 제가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여행을 다니다가 보면 뭐 자갈길도 나오고 때로는 도강도 해야 되고 그런 데서 얘는 다 통과돼요. 통과 못할 리가 없어요. 제가 랠리 참가해 봤을 때 그 코스들을 다 통과했, 아, 다는 아니지만 그런 험로들을 다 통과했던 바이크예요. 그래서 전혀 뭐 <clears throat> 오프로드 우리가 만나는 그런 이제 뭐 임도라든가 자갈밭, 진흙길 이런 데서 얘가 절대 꿀릴 건 없다. 그 여행 다니다가 보면은 그런 길이 있으면은 이제 통과할 수 있다는 거지, 얘 갖고서 막 오프로드를 다녀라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이 광고 보면은 막 통나무 경사판도 올라가고 뭐 별의별 거 다 하죠. 점프도 하고 다 가능한 거예요. 네, 사람이 <laughs> 문제인 거지. 그래서 저도 여기 이포부에서 계속 뭐 진흙길이라든가 이런 데 계속 일부러 치고 들어가고 하는데 좋아요. 굉장히 좋아요. 사람이 문제지, 사람이. 그래서 이 엑드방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일단은 초보자가 타는 바이크는 아니다. 초보자가 만약에 탄다면 연습하셔야 돼요. 그 초보자가 이거 가지고 오프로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오프로드는 on-road만 타셨던 분들도 오프로드 들어가겠다? 당연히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, 저건. 그러니까 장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얘가 듀얼 성향이라 뭐 오프로드, 아프리카 트윈도 마찬가지고 GS도 마찬가지인 거죠. 예. 오프로드로 지향해서 타겠다? 그거는 별도로 연습을 해야 된다. 그런 생각이 들고, 다만 이제 뭐 도로가 아닌 그런 지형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서든지 뭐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은 얘는 다 가지고 있다. 근데 이제 단점이 이 지상고가 차고가 되게 낮죠. 그 지금 저 가드를 해놨는데, 하단 가드를 해놨는데 벌써 찍혔어요, 돌박에. 그래서 상당히 낮습니다. 그래서 인도 턱 같은 데도 뭐 저런 턱 같은 것도 내려가 봤어요. 근데 다 걸려. 걸려, 걸려. 윌리를 하지 않고서 <laughs> 윌리를 해서 내려가야지. 근데 뭐 외국 애들은 뭐 이거 갖고 윌리도 하긴 하는데 뭐 그 정도 실력이 안 되니까요. 앞으로 막 5년 안에 뭐 윌리도 하고 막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, 아무튼 밑에가 좀 낮아서 좀 단점이다. 그리고 지금 오늘까지 지금 67,535km 탔거든요. 제가 이거를 19년 5월 3일 날 출고해 가지고 지금 이제 21년 6월이니까 뭐 이제 만 2년차 된 거죠. 만 2년차 됐는데, 모르겠어요. 제가 사람마다 다르니까. 저는 계속 타고 싶어요, 이거를. 재밌고. 지금은 또 물이 올랐어요. 도로나 이런 데서는 뭐 정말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은데 뭐 내 마음대로 그냥 탈 수 있어요, 지금. 뭐 이런 이제 오프로드 이런 이포브나 이런 데서도 작년보단 많이 좋아졌죠. 막 진흙 같은 거 보면 괜히 쫄고 저 물길 저거를 지나가면 되나 안 되나 막 이런 생각했는데 그냥 다 지나가져요. 그냥 자갈밭도 다 지나가지고 무게가 또 있기 때문에 그 무게 조향하고 뭐 그런 어떤 슬라럼 연습, 그 다음에 GS 트로피에서 얘기하는 그런 코스, 그런 테크니컬한 것들 다 연습 가능해요. 그거 이제 저는 이제 그걸 연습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그것만 마스터하면 사실 뭐 풀 락 걸어가지고 원돌기 하고 슬라럼 할 줄 알고 그러면 얘 갖고 뭐 못 다닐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그걸 못해서 못 다니는 거지. 그래서 바이크는 문제가 없다, 그 얘기를 하고 싶고요. 최고 속도는 지금 막 이렇게 사이드 백 달고 앞에 프론트 백 달고 해가지고 170 나오기 진짜 힘들어요. 목캠 장비 실으면은 160 간신히 나오고 160 좀 넘게 나오고, 목캠 장비는 실어도 160은 넘어요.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타이어 바꾸고 순정에서 타이어 바꾸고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뭐 사이드 백이라든가 이런 저 앞 잡다한 것들 달아 놓으니까 최고속은 180까지는 못 가고 땡겨도 안 나가요. 근데 지형이 이제 내리막이나 이제 이런 데서 하면 또 모르죠. 아직 그런 데서는 안 해봤는데 뭐 굳이 그런데 의미가 없어요. 160까지는 무난하게 쫙 나와요. 근데 제가 도로를 달려보니까 150에서 다 승부 나요. 얘가 뭐 제원상으로는 제로백이 5점 몇 초라고 하는데 느낌상으로는 S3 모드에서 느낌상으로는 5초대 이하. 저는 그냥 4초 넘어가면 그냥 100 나오는 것 같아요. 3단에서 100 그냥 쭉 나오는 것 같고 되게 빨라요. 초반 빠따가 진짜 좋아요. 그러니까 되게 경쾌해. 솔직히 그거 갖고 타는 거예요. 재밌어요. 그러니까 뭐 초반 스파트 갖고 초반 빠따 갖고서 재미나게 타고 또 무난하게 150 정도 나오고, 우리나라 일반 도로에서 150 갖고서 지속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근데 뭐 충분히 150, 160 충분히 나가니까 얼마든지 재미나게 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오히려 200km 이상 나가는 바이크 타면은 계속 땡길 것 같아요. 200km까지. 그러면 안전을 장담할 수 없겠죠. 그래서 그냥 아예 200km 나가는 바이크보다는 이게 나한텐 맞다. 150에서 160 정도 갖고 재미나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바이크 충분하다. 그거면은 충분하고, 뭐 이 엑드방은 다른 바이크랑 비교할 게 안 돼요.
자기만의 그냥 독특한 칼라가 있기 때문에 엑드방 같은 경우는 다른 바이크랑 비교할 필요도 없어. 그냥 얘 갖고서 그냥 재밌게 놀면 돼요. 타면 돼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비교 대상도 안 되고 뭐 눈치 볼 거 없이 그냥 빠따치고 그냥 쭉 나가버리면 돼요. 그럼 뒤에 레플리카가 쫓아오다가 그냥 앞으로 쑥 가면 되는 거고, 그럼 빠이빠이 하면 되는 거죠. 뭐 그러니까 전혀 얘는 누구랑 비교할 것도 아니고 장르가 완전 다른 장르 같아요. 혼다의 아프리카 트윈하고도 좀 다르고 GS나 뭐 이런 애들하고도 좀 다르고, 그래서 그냥 <clears throat> 적당하게, 그러면 재미나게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저는 나쁘지 않고, 아쉬운 게 있다면 좀 가볍게 오프로드나 뭐 이런 걸 타고 싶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CRF 300L을 이제 예약을 걸어 놨죠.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엑드방하고 그 CRF 300L하고 두 대를 이제 갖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오프로드를 가고 싶다. 그럼 CRF 300 갖고 가면 되는 거예요. CRF 300L도 뭐 공도에서 뭐 130, 140 충분히 나오고, 목캠 장비 다 실을 수 있게끔 이제 파츠 다 하고, 이제 그러면은 뭐 목캠이라든가 이런 거 가까운 거리 이런 것들을 이제 CRF 300L로 다니면서 임도도 즐기고, 이 엑드방은 장거리용이에요. 정말 뭐 하루에 부산을 갔다가 오고 싶다. 그럼 엑드방이죠. 엑드방. 사실 아프리카 트윈도 편하긴 하겠지만은 저는 이 발착지성 때문에 아프리카 트윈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해서 뭐 잔고장은 거의 없었어요. 잔고장은 너무 험하게 타가지고 안에 그 체인을 뭐 이렇게 잡아주는 뭐 부속이 있다는데, 그게 한번 6만 킬로 좀 넘었을 때 깨져가지고 그거 한번 교체하고 뭐 고장이 없었어요. 기능적 고장은 전혀 없었어요. 한 번도. 기어 빠짐이 있다거나 뭐 시동이 안 걸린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. 겨울 두 번 넘기는데도 배터리 그대로 아직까지 쌩쌩하고 잔고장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요. 이거 뭐 대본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